기회는 다른 이들이 아직 알지 못하는 곳에 있다는 이야기 동의하시나요? 그렇다면 오늘 이야기에 귀를 기울여 보는 건 어떨까요? 우리가 평소 관심 있는 것들에서 조금 벗어나 있는 단어들. 하지만 그래서 꼭 정리해 볼 만한 동아시아 근대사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우선 1960년 베트남전의 한 장면에서 이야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우리는 월남전이라는 단어로 기억하는 제2차 인도차이나 전쟁, 북베트남과 남베트남 사이에 일어난 이 전투는 공산진영과 자유진영의 싸움이었음과 동시에 실질적으로는 해당 전쟁의 승리자가 된 현재의 베트남과 미국 사이의 전쟁이었는데요. 2011년에 벌어졌던 미국의 아프가니스탄전 이전까지 세계 전쟁사에서 미국이 직접적으로 패배한 유일한 사례로 기록되던 제2차 인도차이나 전쟁, 미국에게 있어 베트남전은 한국전쟁 당시보다 미국 측에 더 많은 사상자를 안겨준 전쟁이었습니다. 실로 길게 이어졌던 명분 없는 전쟁, 계속해 미군 측 사상자가 증가하는 상황 속에 반전 여론까지 고조되고 있었죠. 그리고 이어진 시기 2차 인도차이나 전쟁의 향방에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될 사건이 벌어지게 되는데, 공화당의 리처드 닉슨 대통령의 당선과 이어진 그 유명한 닉슨 독트린의 발표. 실로 긴 이야기가 있지만 핵심은 아시아인에 의한 아시아 방위, 즉 미국은 이제 발을 빼겠다는 것. 그렇게 북베트남을 기반으로 한 통일 국가가 세워지고 전쟁은 막을 내리죠. 지금은 미국과 베트남 간의 전쟁으로 해설되는 2차 인도차이나 전쟁은 그렇게 베트남의 승리로 기록됩니다. 미국이 발을 뺀 이후 인도차이나 반도에 평화가 찾아오나 싶었지만 곧바로 새로운 전쟁이 시작되었는데요. 이 3차 인도차이나 전쟁의 표면적인 원인은 베트남과 남쪽으로 인접한 이웃국과 캄보디아 간의 다툼이었습니다. 당시 캄보디아 왕국이 무너진 이후 민주 캄보디아라는 나라가 세워졌는데, 이 민주 캄보디아를 세운 실질적 주체가 크메르 루즈라는 급진 좌익 무장단체였죠. 급진이라는 단어가 붙은 이 단체. 하지만 이들에 붙은 이 두 글자는 우리가 국사 시간에 배운 급진이라는 단어보다 훨씬 더 부정적인 의미의 급진단체였는데요. 우선 이들이 주창하던 구호는 반외세, 반자본주의였습니다. 구호 자체는 그럴싸하죠. 하지만 그 구호를 현실화시키는 방법론의 문제가 있었습니다. 자본주의적 요소를 완벽히 배제하는 방법으로 기존 산업들을 버리고 농업으로 회귀하고 기존의 통신, 화폐 등을 없애는 한편 배급제 기반으로 물물 교환만이 가능하게 경제 구조를 바꾸어버렸죠. 그리고 모든 종교에 대한 말살은 물론 과학, 의학, 교육 등도 중지해버렸습니다. 이들의 반외세, 반자본주의 신념은 이와 같이 단순히 사회의 양태를 변화시키는 것을 넘어 극심한 반지성주의로 치닫게 되는데, 이들은 급기야 외세와 결탁하고 자본주의에 물든 자를 척살한다는 명목하에 반정부 성향의 인사들을 죽이기 시작하기에 이르렀죠. 나중에는 갓난아이까지도 바위에 내리쳐 죽게 하는 그야말로 무차별적인 학살로 번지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것을 다음과 같은 단어로 기억하죠. 이때 함께 자행된 것이 베트남인들에 대한 무차별적인 살육이었는데, 친베트남 성향을 가진 관료들을 숙청하고 캄보디아 지역에 거주하는 베트남인들을 집단 살해하는 데 이르죠. 그러자 베트남이 움직이는데요. 1, 2차에 걸친 인도차이나 전쟁을 거치며 당시 동남아 지역에서 가장 강력한 군사력을 보유한 국가 중 하나였던 베트남은 1978년 12월 킬링필드가 자행되고 있던 민주 캄보디아를 향해 진격합니다.
베트남이 민주 캄보디아를 향해 전면전을 선언한 지 불과 한 달이 되지 않은 시기에 그들은 적국의 수도인 프놈펜을 점령하고 킬링필드를 종료시키는데요. 이후 벌어진 일련의 추가적인 전쟁들을 포함해 이것을 3차 인도차이나 전쟁으로 명명하죠. 이때 이후에 벌어진 3차 인도차이나 전쟁에 대한 이야기들 중 오늘 이야기와 관련해 주목해볼 부분은 이 3차 인도차이나 전쟁이 진행되며 변화한 국제 정세인데요. 우선 앞서 이야기 나눈 닉슨 독트린이 천명될 무렵 중국은 미국과의 우호관계 형성에 나서는데, 핵심은 당시 또 다른 공산 진영의 국가 베트남이 그렇게 중국이 손을 내밀고 있던 미국과 전쟁 중이었다는 것이죠. 중국의 이와 같은 친미 제스처는 베트남 입장에서는 중국의 배신감을 느낄 만한 행보였는데, 이어 미국과 수교를 맺은 중국이 베트남에 대한 지원을 끊어버리면서 양국의 관계는 급속도로 냉각됩니다. 이어진 3차 인도차이나 전쟁에서 역시 중국은 베트남의 적국이었던 민주 캄보디아의 편을 들면서 확고한 반베트남 노선을 표방하였는데, 베트남이 캄보디아를 향해 진격하는 상황에서 중국은 그들의 우방이었던 캄보디아를 구원하기 위해 베트남 북부 지역을 침공하게 됩니다. 베트남이 빠르게 대응한 덕에 전쟁은 한 달여 만에 짧은 기간 안에 정리가 되었지만 양국 간의 감정의 골은 심각한 수준으로 깊어지고 있었는데, 핵심은 둘 간의 싸움이 중국의 일방적인 베트남 배척에 의한 것이 아니라는 점, 이 둘 간의 감정의 골은 쌍방에 의한 것이며 또 아주 오랜 시간 걸쳐 축적된 것임을 알아야 합니다. 베트남 역시 오래전부터 반중국 노선을 확실히 하고 있었죠. 우선 당시는 스탈린 사망 이후 공산주의 진영의 맹주 역할을 하던 소련이 서서히 붕괴하던 때였고, 동시에 중국이 그런 소련과 조금씩 대립각을 세우던 때였습니다. 특히 소련이 친서방 정책을 펴게 되면서 중국은 이런 소련의 행보에 깊은 배신감을 가지고 있었죠. 이와 같은 배경의 연장선상에서 터진 것이 중소 국경 분쟁인데요. 양국 국경에 위치한 전바오라는 작은 섬을 두고 시작된 병사들 간의 말다툼은 양측의 몸싸움이 되었고 이윽고 전면적인 군사 충돌로 번지게 됩니다. 이 당시의 긴장감이 어느 정도였냐 하면 러시아는 중국을 향해 핵공격을 예고하고 이에 마오쩌둥은 핵방공호의 건설을 지시하는 한편 중국의 수도를 북경에서 충칭으로 옮기는 방안까지도 고려했죠. 공산권의 맹주, 두 국가의 갈등이 계속해 스노우볼처럼 불어나던 공산진영 대분열의 시기. 오늘 이야기와 관련한 핵심은 소련과 중국의 싸움이 한창이던 당시 베트남은 다시 한번 확고히 소련의 편에 서면서 확실한 입장 정리를 했다는 것. 그리고 앞서 정리한 3차 인도차이나 전쟁이 발발하자 남쪽 국경을 넘어 베트남군이 캄보디아로 진격하였을 때 베트남 수도가 위치한 북부로 중국군이 베트남에 침공을 하게 되는 중국 베트남 전쟁의 이야기로 이어지게 되는 것이죠. 소련과 중국의 대립, 이어 베트남의 친소 행보와 베트남과 전쟁 중인 캄보디아를 위해 베트남을 침공한 중국. 그렇게 베트남과 중국의 전쟁으로 이어지는 3차 인도차이나 전쟁의 시간들, 그 대략적인 이야기들이 정리되시나요? 이 이야기들 속 우리가 집중해볼 포인트는 누가 더 잘못했냐는 식의 시시비비를 가리는 것이 아니라 근현대사 속에서 계속해 이어져온 중국과 베트남 두 국가 간의 관계를 이해하는 것입니다. 오랜 역사를 두고 뿌리 깊게 자리 잡은 두 공산 국가 간의 앙금. 그리고 이제 중국을 중심에 두고 정리해볼 또 하나의 국가가 있습니다. 바로 미국이죠.
세 차례에 걸친 인도차이나 전쟁, 그 이후로 지금까지 이어진 미국과 중국의 관계 변화를 두 단어로 정리해본다면 다음과 같은 단어를 떠올려볼 수 있죠. 우선 소련의 친서방 행보에 실망한 중국, 그렇게 소련과의 관계가 엉망이 된 이후 미국과의 관계 개선에 그 누구보다 적극적이었던 중국이었습니다. 리처드 닉슨, 제네럴 포드, 그리고 로널드 레이건이 연이어 중국을 방문하고 이어진 1985년에는 중국 주석이 미국을 방문하는 역사적인 사건이 이루어지죠. 소련의 붕괴, 그리고 또 다른 공산주의 국가이자 공산진영의 신흥 강세로 떠오르던 중국이 미국의 손을 잡고 조금씩 자유주의의 색깔을 표방해가던 시대, 공산주의와 자유주의 사이에 벌어졌던 그 길고 길었던 냉전의 시대가 끝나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하지만 그 해빙의 시기를 다시 얼어붙게 만드는 사건이 터졌으니 1989년 발생한 천안문 사태이죠. 우선 다음과 같은 인물로부터 이야기를 시작해보면 좋겠습니다. 마오쩌둥. 중국 내에서는 위인으로 평가받는 그이지만 실제로 그의 시대는 폭력과 부조리가 만연했던 고통의 시대였습니다. 물론 그만큼 20세기 당시에 중국 상황이 워낙 혼란했던 터라 강력한 카리스마를 갖춘 패왕형 지도자가 필요했던 부분도 간과할 수는 없지만 1970년대에 걸쳐 자행되었던 이른바 문화대혁명은 명과 암이 공존했던 이 마오쩌둥의 시대를 대변하는 단어가 되겠는데요. 공산주의를 수호하자는 명분 아래 이른바 홍위병이라고 불리는 마오쩌둥의 신봉자들은 약탈과 살육, 파괴를 일삼았죠. 일련의 일들이 벌어진 이후 중국 인민들은 공포에 숨죽여 지냈지만 마오쩌둥 체제 말기 남아있던 작은 불씨가 결국 도화선에 옮겨붙게 되는데 발단은 당시 중국인들의 존경을 받던 총리 저우언라이의 사망이었습니다. 더 정확히는 그의 사망 이후 그에 대한 추모 열기를 못마땅하게 여긴 당시 정부의 강압적인 대응이었는데 문화 대혁명, 아니 어쩌면 훨씬 그 전부터 중국 인민들의 가슴 속에 조금씩 쌓여왔던 정부에 대한 불만이 일거에 터지게 되고 이어지게 된 것이 그 유명한 천안문 사태입니다. 1976년 이 저우언라이의 사망 이후 벌어진 인민들의 항거와 이것을 막기 위한 살상을 포함한 중국 정부의 강경 대응의 과정을 1차 천안문 사태로 정리하죠. 그리고 이 1차 천안문 사태가 있은 후 5년 뒤 두 번째 천안문 사태가 터지게 되는데요. 너무도 유명한 이 사진, 결연히 정부군의 진격을 홀로 가로막고 있는 남자의 모습이 보이죠. 탱크맨이라고 별명이 붙은 이 남자의 모습 속에 2차 천안문 사태의 이야기들이 정리되는 것도 같은데요. 200명에서 많게는 10,000명까지도 사망자의 수를 추정하기도 하는 그야말로 중국 근현대사의 가장 어두웠던 한 장면이라고도 정리할 수 있겠는데 오늘 이야기와 관련한 핵심은 미국의 반응이었습니다. 공식적으로 이 천안문 육사항쟁을 반인류적 행위로 강력히 규탄한 미국. 그렇게 미국과 중국 두 국가 간의 해빙의 시대가 조금씩 저물어 가기 시작하죠. 그리고 맞은 2000년대, 여기서부터는 바로 여러분들이 그 시대를 직접 경험한 이들로 그 누구보다 잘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1990년대 이후 값싼 노동력과 거대한 소비시장, 발전 가능성을 동시에 갖춘 중국 경제의 잠재력이 부각되며 중국이 주목을 받고 미국 역시 전략적 차원에서 중국과의 우호 관계를 이어가지만 문제는 그렇게 지난 20여 년 동안 중국은 예상보다 더 빠르게 성장했다는 것이죠. 2017년 턱밑까지 쫓아온 중국의 그래프의 모습이 보이시나요? 그리고 당시 시장엔 이 그래프의 추세선을 그어 중국과 미국 두 국가 간의 미래를 예상해보곤 하였는데 미국은 이제 중국을 더 이상 두고 볼 수만은 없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미 상무부가 나섰죠.
그렇게 트럼프의 대중제재와 화웨이의 추락, 이어지는 AI 반도체 규제의 이야기로 이어지게 되는데요. 그 이야기들 너무도 잘 아실 이야기라 오늘은 넘어가기로 하고 핵심은 이 전체 흐름을 이해하는 것이죠. 그리고 지금 미국과 중국 두 국가의 관계는 해빙기에서 다시 빙하기로 가고 있는 중이라는 것. 소련과 중국, 그리고 중국과 미국, 닉슨 독트린과 킬링필드, 소련과 중국의 핵전쟁 위기와 천안문 사태, 그 이후로 이어져 온 격동의 2000년대, 중국과 미국의 시간, 그 대략적인 이야기들이 정리되시나요? 그럼 이제 오늘의 이야기로 돌아올 시간입니다. 앞으로의 미중 관계, 아니 어쩌면 글로벌 경제의 가장 위험한 뇌관 중 하나인 이 대만과 관련해서 양측은 어떠한 입장차도 좁히기 어려운 상황. 기본적으로 하나의 중국 정책을 고수하고 있는 중국이죠. 과거 홍콩, 티베트, 위구르 문제에서도 항상 거론되던 아젠다로 중국 입장에서의 하나의 중국이란 말은 쉽게 말해 대만도 중국 땅이란 것인데, 사실 아주 긴 세월 동안 있어왔던 이슈라 많은 분들이 이제는 절대 터지지 않을 DMZ의 지뢰 같은 존재로 여기기도 했지만 최근 몇 년 사이에는 상황이 조금 달라졌죠. 다음은 지난 2020년 10월경의 이야기인데요. 먼저 2027년 전까지 대만 침공을 준비하라는 시진핑 주석의 오더가 있었다는 윌리엄 번스 CIA 국장의 발언이 있었죠. 그리고 불과 2주 후에 2022년, 2023년에도 발발 가능성이 있다는 미 해군 참모총장의 발언이 이어지면서 긴장감이 고조되었는데, 물론 벌써 2023년이 거의 다 저물어가는 상황에서 되돌아보면 잘못된 추정이었다고 결론을 내릴 수도 있지만 반대로 그만큼 당시 발발 가능성이 높았다는 해석도 가능하죠. 그리고 계속해 그 가능성은 커져가고 있습니다. 최근 1년 사이 미국 주도로 진행된 미 본토로의 반도체 선단 공정 이전 역시 이 이야기들의 연장선상에서 해석해 볼 수 있는데요. 우선 흔히 반도체 업태를 잘 아는 이들일수록 미국이 선단 공정을 자국 영토 내로 데려오려 하는 당시의 움직임을 두고 이해하기 힘들다는 의견을 가졌었죠. 애초에 높은 인건비와 운영비, 세금 등의 이유로 미국 본토에서 파운드리 운영이 쉽지 않은 탓에 대만과 같은 제3국가에서 파운드리 업태가 자리 잡고 현재와 같은 fabless 파운드리의 반도체 분업 체계가 만들어진 것인데, 다시 미국 본토로 반도체 팹을 가져오려 하는 미국의 주장은 이 자연스러운 순리를 거스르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이러한 이유 때문에 혹자는 미국의 움직임을 두고 반도체 업태를 이해 못한 미국의 욕심, 이런 식의 평가가 많았었는데, 이 일련의 이야기들, 반도체 시장 너머의 국제 정세 이야기들을 정리하고 나면 무리를 해서라도 선단 팹들을 미국 영토로 가져왔어야 하는 당시의 미국 상황을 이해하게 되죠. 해당 관점에서 우리가 주목해봐야 할 핵심은 무리해서라도 그러한 결정을 내려야 했던 그 배경에 대한 명확한 이해인데요. 여기서 핵심은 대만을 둘러싼 미국과 중국의 상황, 더 정확히는 양 국가 간 병력 간의 진세가 되겠습니다. 중국과 대만 사이의 최단 거리는 200km도 되지 않는 반면 가장 가까운 미군 기지인 오키나와와의 거리는 640km로 전쟁이 발발하면 사실상 중국이 먼저 대만의 일부를 점령한 상태에서 미국이 수복전을 벌여야 하는 상황이라는 것이 핵심이죠. 실제로 대만 국방부 피셜 중국의 대만 침공 시나리오상에서 중국의 침략이 개시된 이후 본토 점령까지의 시기를 18일 정도로 추정하고 있는데, 이때 반도체 핵심 시설 일부를 중국이 점령하는 순간 미국의 수복전이 매우 어려워진다는 것이 핵심입니다. 반도체 최선단 설비를 중국이 갖게 되는 것 자체도 큰 문제이고, 그렇다고 전쟁에 승리하기 위해 반도체 설비의 훼손을 감수하며 추가적인 포격을 가하는 것도 미국 입장에선 결코 쉽지 않은 선택이 되기 때문인데, 그 엄청난 기술들을 날려버리는 것을 넘어 fabless와 파운드리로 만들어진 이 반도체 분업 체계상에서 대만 파운드리 업체와 공동 운명체로 묶여있는 자국 fabless 기업들의 피해로 이어지는 상황. 바로 이러한 일련의 배경을 이해하고 나면 비이성적이고 또 한편으로는 이기적인 것처럼 느껴졌던 미국의 선단 공정 이전 요청의 배경들을 이해할 수 있는데, 그 일에 대한 평가는 우선 차치하고 핵심은 불과 1, 2년 사이 결국 미국이 그 일을 해냈다는 것이죠. 이제 미국의 5나노 이하 최신 파운드리 팹들이 만들어지고 있고 이미 일부는 가동에 들어간 상황. 그리고 이제 주목해볼 것들은 다음과 같습니다. 올해 있을 미중 정상회담, 그리고 내년 대만 총통 선거와 미 대선, 이 결과에 따라서 양국에 찾아오고 있는 빙하기의 세기와 그 길이를 대략적으로 가늠할 수 있겠죠. 핵심은 앞으로 어떤 식의 결론이 맺어지더라도 꽤 오랜 시간 국제 정서가 미중 이슈에 의해 크게 요동을 치게 될 것이란 것. 해당 관점에서 앞선 미중 정상회담, 대만 총통 선거, 미 대선과 함께 우리가 주목해볼 단어가 다음과 같습니다. 이 미중 갈등은 어느 한쪽이 힘을 잃어 균형이 깨지기 전까지 계속될 이야기라는 것에 동의하시나요? 앞으로 이들이 무역 합의를 이루든 반도체 협상이 진전이 있든 그래서 미국이 AI 규제를 철폐하든 본질에는 실제 큰 변화는 없다는 것. 큰 그림 속에서 이 단어들은 미중 패권 다툼의 하위 챕터들에 지나지 않죠. 본질은 어느덧 미국을 견제할 정도로 성장해버린 중국, 그리고 그런 중국을 두고 볼 수 없는 미국 사이의 패권 다툼이라는 것. 해당 관점에서 미국이 오랫동안 공들여 진행하고 있는 또 하나의 프로젝트가 바로 탈중국인데요. 어떻게 보면 앞서 선단 반도체 팹들의 미국 본토 이전건과 비슷해 보이지만 조금 다른 부분은 여러 산업들의 생산 기지들을 중국에서 빼내 미국으로 가져오는 것이 아니라 아시아의 인접 국가로 재배치하는 것. 그렇게 함으로써 세계의 공장 역할을 해오던, 그야말로 초고속 성장을 해오던 중국의 성장 모멘텀을 축소시키는 동시에 큰 고민 없이 중국에 의존해오던, 그래서 미중 무역 갈등 속 마치 인질처럼 잡혀있는 자국 기업들의 중국 의존도를 낮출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바로 여기서 등장하는 단어가 알타시아인데요. 알타시아는 얼터너티브와 아시아의 합성어로 중국의 대안적 성격으로서의 중국 외 아시아 국가들을 의미하는데, 중국을 중심으로 이렇게 반달 모양 형태로 포진되어 있는 이 알타시아와 관련한 첫 번째 핵심은 대미 수입의 영향력의 측면에서 중국과 비슷한 성격의 경제 권역이 만들어진다는 것. 그리고 두 번째 핵심은 노동력의 측면에서 또 물류의 측면에서 중국을 대체할 수 있는 최유력 국가들이 밀집해 있다는 것이죠. 미국의 탈중국 전략이 가능해지는 배경이 되는데요. 여기에 중국의 폭발적인 경제 상승과 함께 찾아온 폭발적인 임금 상승은 탈중국이라는 미국의 전략에 또 다른 당위성을 제공하죠. 알타시아. 그리고 지금은 바로 이러한 배경 속에 중국 근교의 국가로 생산기지를 다변화하는 전략들이 글로벌 기업들의 운영 전략의 핵심이 되고 있죠. 대표적인 예가 China Plus One이라는 이름으로 진행되고 있는 공급망 다변화 움직임입니다. 베트남에서 만들어지고 있는 갤럭시, 인도에서 만들어지고 있는 아이폰, 지금 우리가 시장에서 이미 목도하고 있는 것들이죠. 물론 지금은 완벽한 탈중국이라기보다는 알타시아 국가들로 조금씩 생산 비중을 옮기는 정도지만 핵심은 이 이야기만으로도 탈중국 전략의 가부 여부를 가늠해보기엔 충분하다는 것인데요. 핵심은 이 재화가 다름 아닌 스마트폰이라는 점. 기본적으로 수백 개의 부품으로 구성되는 스마트폰, 서플라이 체인의 깊이와 너비 자체가 다른 재화들과 차원을 달리하죠. 그런 스마트폰의 제조 인프라가 성공적으로 옮겨져 안정적인 생산에 들어간 최근의 모습은 이미 그전부터 성공적인 서플라이 체인 이식에 성공한 TV, 냉장고, 세탁기 등의 다른 주요 재화들과 함께 시장의 대부분의 다른 재화들도 역시 탈중국이 가능하다는 것을 증명하는 근거가 된다는 것. 중국을 세계의 공장으로 만들었던 주역들이 알타시아의 또 다른 생산 기지를 구축해가는 시간. 혹시 여기까지의 이야기들 흔히들 알고 있는 이야기에 불과하다는 생각이 드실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렇죠. 하지만 핵심은 모두가 알고 있는 이 작은 이야기들을 엮어 거시적 관점에서 전체 흐름을 조망할 수 있는 힘이 될 텐데요. 반도체 최선단 공정의 미 본토로의 이전, 중국에 집중되어 있는 생산 설비들의 알타시아로의 이전, 근 5년간 서서히 진행되어 온 모두가 다 아는 이야기들 속에서 미중 패권 전쟁에서 미국을 곤란하게 만들었던 두 개의 단어에 대한 해답을 찾아가고 있는 미국의 모습을 찾아내고 있는 것이 이 이야기의 핵심이죠. 그리고 이 지점에서 다시 인도차이나 전쟁의 이야기로 돌아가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소련과 중국의 대립, 이어 베트남의 친소 행보와 베트남과 전쟁 중인 캄보디아를 위해 베트남을 침공한 중국, 그렇게 베트남과 중국의 전쟁으로 이어지는 3차 인도차이나 전쟁의 시간들을 정리했었죠. 그리고 그 이야기들 속에 등장했던 국가 베트남은 공산주의 국가로 인도차이나 전쟁 당시 미국과 전쟁을 치렀던 대적국이었지만 오늘날 2020년대 미중 패권 전쟁 속에서 탈중국 전략의 핵심 파트너로서 미국과 함께합니다. 혹여 중국과 같은 공산주의 국가인데 어떻게 미국의 편에 설 수 있느냐, 이 전략에는 치명적 설계 결함이 있다 하는 생각이 드시는 분들은 다소 지루했던 오늘 이야기의 앞부분을 한 번만 다시 봐주시면 전체 이야기들의 흐름이 잡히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소련과 중국의 싸움이 한창이던 당시 다시 한번 확고히 소련의 편에 서면서 중국에게 확실히 입장 정리를 한 베트남, 그리고 3차 인도차이나 전쟁 시 베트남군이 캄보디아로 진격하였을 때 중국군이 베트남을 향해 침공을 하며 발발한 중국 베트남 전쟁, 그로부터 다시 반백년이 지난 오늘날에도 양국 국민들 간의 적대감은 그대로 이어져 오고 있습니다. 베트남과 함께 이 알타시아를 논하며 빼먹어서는 안 될 국가가 인도인데요. 인도와 중국 간의 이야기는 앞서 스마트폰 전쟁 에피소드에서 자세히 정리했죠. 특히 카슈미르라는 인도와 중국의 인접지대에서 계속되고 있는 영토 분쟁에 대해 정리했었는데, 오늘 이야기와 관련한 핵심은 이 두 국가 간의 분쟁은 긴 이야기가 필요 없는 그야말로 현재 진행형의 이야기라는 것. 그럼 이제 전체 형세를 정리해볼까요? 미국의 든든한 우방 쿼드, 계속해 강화되고 있는 한미일 동조, 그리고 알타시아 속 중국을 대체할 수 있는 최유력 국가들과 그들의 중국에 대한 인식까지. 이와 같은 상황 속에 미국은 패권 전쟁의 가장 큰 변수로 적용할 대만 침공 시나리오를 위한 해답들도 반도체 선단 공정 미국 이전을 통해 어느 정도 찾은 상황입니다. 그리고 차이나 플러스 원으로 대표되는 탈중국 전략도 차근차근 진행되고 있죠. 대만을 둘러싼 갈등 속에 올해는 미중 정상회담, 내년 2024년에는 미국 대선과 대만 총통 선거가 남아있는 상황. 현재 상황에 대한 대략적인 내용들이 정리되시나요? 어느덧 미국을 위협할 정도로 강력해진 중국, 그런 중국을 좌시할 수 없는 미국. 그렇게 시작된 양국의 무역전쟁은 반도체 전쟁으로 비화되고 이제 AI로 테마가 바뀌어가고 있는 2023년. 물론 오늘 우리는 가열차게 돌고 있는 거대한 역사의 수레바퀴에 아주 작은 한 장면 정도를 겨우 정리하였지만 훗날 후손들이 지금 우리의 시대를 기록하며 다음과 같은 이름을 붙일 지금의 시간들, AI 규제, 반도체 분쟁, 대만 침공 등등 우리가 경제, 국제 사회면에서 보는 몇 가지 이야기들을 미중 패권기라는 큰 흐름 안에서 정리해낼 수 있다면 중요한 관전 포인트들을 발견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해봅니다. 오늘 이야기 평소 우리의 관심과 조금 벗어나 있지만 이 지루하고 긴 이야기들을 견디고 여기까지 온 분들께 꼭 의미 있는 시간이 되셨길 빌며 인도차이나 전쟁에서부터 미중 반도체 규제의 이야기들까지 이상 Gadget Seoul이었습니다.